예, 안녕하십니까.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투리 시간의 활용 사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. 물론 이제 제가 실제 적용하고 있는 사, 그 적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어, 아침 아홉 시에 아홉 시까지 회사에 가야 돼요. 그리고 어, 오후 여섯 시가 되면은 이제 퇴근을 합니다. 물론 이제 퇴근 시간이 늦어질 때도 있- 있습니다. 그리고 출근 시간이 빨라질 때도 있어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아침에 출근할 적에, 오후에 퇴근할 적에 어, 각각 한 시간씩 이제 제가 공부를 합니다. 이제 자격증 같은 경우로 공부를 할 적에는 인터넷 동영상 강의를 이제 들어요. 그래서 그거를 틀어놓고 운전을 해요. 물론 영상을 보진 못합니다. 운전하기 때문에 소리로 듣고 이해를 하- 합니다. 그러면 왔다 갔다 두 시간을 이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, 한 시까지의 그 한 시간이라는 이제 점심시간이 이제 주어지지만은 실제 이제 사람들이 보통 열한 시 사십 분, 뭐 오십 분 아니면 그 전에 좀 이렇게 유동 있게 가잖아요. 그리고 실제 이제 열두 시부터 이제 한 시까지 이제 그 이제 점심, 점심 휴식, 휴식을 취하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걸어서 이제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들어오면은 양치질을 먼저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한 삼십에서 사십 분 정도 이제 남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름 같은 날은, 여름 같은 날은, 어, 그 이제 걷기를 안 합니다. 걷기를 안 하고 집에 그 사무실로 들어와서 이제 그 문제집을 꺼내서 이제 공부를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면은 뭐 문제 어려운 거에 따- 어려운 거냐 쉬운 거에 따라서 이제 뭐 문제 수를 열 문제도 볼 수도 있고 다섯 문제를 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걸 꾸준히 합니다. 꾸준히. 그리고 이제 퇴근을 하고 이제 집에 오면은 사실 저희 큰애는 이제 손이 안 가요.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기 때문에 손이 안 가는데 막둥이 다, 다섯 살짜리 막, 여섯, 어, 다섯 살짜리 막둥이가 있어요. 막둥이가 저를 가만 놔두진 않죠. 그래서 저녁 먹고 이제 뭐 이제 조금 놀아주기도 합니다. 놀아주기도 하고 그 이후 시간서부터는 이제 놀아주고 나서 그 이후 시간서부터는 이제 저녁 먹을 적에 보통 이제 애들이 있는 집들은 한 여덟 시에서 아홉, 정리하고 나면 한 아홉 시 정도가 돼요. 빨리 하려고 하더라도 <laughs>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저도 실제 경험을 해보니까요. 그래서 이제 아홉 시까지는 와이프가 이제 음식을 차려, 이제 저녁 식사를 준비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막둥이랑 놀아줘요. 놀아주고 끝나고 나면은 와이, 이제 와이프 좀 이제 좀 약간 휴식 시간을 주고 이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이제 제가 이제 막둥이를 handover 하고 그리고 이제 제 공부를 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그 열 시에서 이제 새벽 한 시까지 이제 공부를 하는데, 이제 밥을 먹고 나면 사실은 이제 바로 이제 저같이 이제 좀 이제 그 소화량이 줄어 이제 준 사람들은 바로 밥 먹고 공부를 하면은 소화가 잘 안 돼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약간 산책을 가요. 산책을 갈 적에 요즘은 좋잖아요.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 동영상 강의가 다 끝났다, 이제 볼 게 없다 그러면은 내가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을 가지고서 육성 녹음을 하고 그걸 반복적으로 이제 들으면서 다니는 거죠. 요즘은 뭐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삼성 뭐 버즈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딱 귀에 꼽으면은 상당히 좋더라고요. 저도 그걸 지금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집에 들어와서는 이제, 이제 문제집을 이제 반복적으로 보는 거죠. 문제집 반복적으로 보고 보통 한 시까지 합니다. 이게 이제 자투리 시간의 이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, 이게 자투리 시간은 어떻게 내가 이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를 할 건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이제 계획하셔가지고 준비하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이게 뭐 십 분, 이십 분이 뭐 중요하겠냐. 예를 들어서 밥 먹고 나서 또 뭐 이렇게 이제 윗분들이나 아니면 같은 동료들끼리 뭐 차 한잔 할 때도 있어요. 그럴 경우는 공부할 시간이 줄어들잖아요. 그러면 한 십 분, 십오 분밖에 안 남아요. 그럴 때도 저는 책을 보거든요. 이게 삼백육십오 일을 십 분을, 십 분을 계속 누적해서 봤다 하면은 뭐 간단하게 계산하면 삼천육백 분이라는 이제 시간을 공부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티끌모아 태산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포기한 사람은, 활용하지 못한 사람은 그 시간을 그냥 무의미하게 이제 써버리는 거고, 잘 활용한 사람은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자투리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, 저는 자투리 시간을 상당히 많이 활용을 해서 이게 공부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은 조기에 목적 달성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